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사순절이죠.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는요, 점점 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 주님께 나오는 것이 중요하고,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는 모습이 귀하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 370장 1절의 가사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번 사순절은 저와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복음에 관한 말씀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을 주고 뜨겁게 하시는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복음의 감격 속에 살아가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는 이 말씀을 들어도 내 마음에 감격이 없다면, 뜨거움이 없다면 오늘 시간 복음의 감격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순절을 맞이해서 이전과는 다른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건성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면 사순절을 보내면서 이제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겠다라고 고백하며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출발의 자리가 바로 내가 구원받았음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죠. 첫 번째 오늘 말씀에서요, 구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우리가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의 큰 주제는 구원이죠. 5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 구절에서 핵심 단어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살리셨다는 단어고요, 또 다른 단어는 은혜라는 거죠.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 구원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또 8절 말씀은 또 유명한 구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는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설명하죠. 아, 결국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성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구원에 대한 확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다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죠. 첫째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거죠. 중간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십니까? 아니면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십니까? 분명한 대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죠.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둘 다 죽어서 부자는 지옥에 가고 나사로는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부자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거지 나사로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살아서는 부자, 죽어서는 나사로. 아, 이런 건 없다니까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거든요. 나는 부자 나사로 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구원을 받았든지 구원받지 못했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핵심 중의 핵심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8절 다시 비춰주시면 이렇게 표현해요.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다. 유심히 보고 싶은 것은 그냥 은혜가 아니라 앞에 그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어떤 은혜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라는 겁니다. 이 모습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구원의 문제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죠. 만약 우리 스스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이유가 없죠. 내 수고와 내 열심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데 왜 나오겠습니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구원의 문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죠. 이 상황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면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심방하고 또 전화로 심방하면서 고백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 대구제일의 성도들 가운데는 여전히 인생의 절박함과 고통, 속상함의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정말 생과 사의 기로에서 힘들게 투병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 주간 전화 심방을 드리는데 어느 성도님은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힘든 투병의 시간을 보내고 계셔서 영상으로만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라는 그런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 절박함에 있는 분들에게 목회자로서 어떤 권면을 드려야 될까 참 막막할 때도 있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사실을 믿기 때문에 내 인생의 문제가 지금 풀리지 않고 답답하더라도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이 여전히 담겨져 있음을 깨닫고 꼭 기억하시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 되기 원합니다. 사순절은 그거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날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로 고백하며 결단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꼭 정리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구원은 결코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왜 공짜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 주심으로 대신 죄값을 치르신 것을 보게 됩니다. 1절 말씀이 그 고백인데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그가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성도의 모습에서 특징이 뭐냐면, 제일 출발은 우리가 죄인임을 먼저 인정하는 게 중요하죠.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죄인이었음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죠. 여기서 출발해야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었어요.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이 씻음받고 구원받은 성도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 모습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좀 더 살펴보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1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라면서 허물과 죄에 결국 사단의 노예가 되었다는 거죠. 사단의 노예의 삶의 모습의 특징을 오늘 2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세상 풍조를 따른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른다. 다시 말하면 사단의 노예 특징은 사단을 계속 따라간다는 거예요. 3절에도 보시면 육체의 욕심을 따라간다. 오늘 이 시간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임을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지만 혹시 여전히 우리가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세상의 풍조가 뭐가 있을까요? 욕심, 질투, 시기, 미움, 갈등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가 남아있습니까? 그렇다면 아직도 우리는 사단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신앙을 점검합니다. 사순절은 우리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을 따르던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을 따라가기로 고백하며 결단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소금이 되어라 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그 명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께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기독교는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기독교를 다른 종교와 비교해 본다면 특징 가운데 하나가, 다른 종교는요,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세상과 분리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불교의 사찰은 다 어디에 가 있습니까? 산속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계속 들어가면 좋겠어요. 계속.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기독교는 세상과 단절되거나 분리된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다운 맛을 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다운 삶에 영향을 끼치며 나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거죠. 본문 2절에 보니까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자들을 따른다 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의 특징을 뭐라 하냐면 불순종의 아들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성도 여러분, 불순종이라는 단어가 등장할 때 항상 따라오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 단어는 바로 핑계라는 단어입니다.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핑계가 많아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못하겠고 저래서 못하겠다라고 핑계를 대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세상 풍조를 쫓아가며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변명하고 있지 않냐, 핑계대고 있지는 않으시냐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제 인생에 있어서 핑계대지 맙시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바쁘다는 핑계, 환경, 상황에 대한 핑계 대지 맙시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십자가의 사명을 핑계대지 않고 감당하셨습니다. 순종하며 감당하셨죠. 사순절을 보내면서 혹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핑계대었던 모습들이 있다면 그 모습들을 내려놓으시고 철저히 주님을 따라가기로 고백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은 담대함이죠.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피로 우리와 가까워지셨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예수의 피로 우리와 가까워지셨다면 이제 우리 편에서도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라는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무엇이 나타나야 될까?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라는 것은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나타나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가 여러분의 모습에서도 여러분의 삶에서도 나타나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면 우리 신앙의 모습은 여전히 부족함이 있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권세는 뭐냐? 결국은 담대함이죠. 구원받은 성도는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성도가 담대해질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셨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삶은 당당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담대하다라는 의미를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말에 있어서의 담대함이죠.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어떤 억압 속에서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때로는 상황 때문에, 때로는 관계가 있어서 당당하게 말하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유대 신임 총독이었던 베스도 앞에서 이렇게 재판을 받고 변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신임 총독이었던 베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유대의 분봉 왕이었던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를 찾아가게 되죠. 바울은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 앞에서 자신을 변론하는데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스도 총독이 이렇게 말하는데요. 24절 보시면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의 말을 막으면서 조용히 해 하면서 네가 미쳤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당당하게 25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미친 것이 아니라 그럽니다. 왜? 그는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미친 것이 아니다, 담대히 말을 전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외칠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바울은요, 베스도 앞에서 담대히 말하고 있어요. 베스도는 바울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베스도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성도의 삶은 말에 담대함이 있어야죠. 그러시더라고요. 시골 장터에 보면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장수가 있죠. 약장수랍니다. 근데 그분들은 검증되지 않은 약을 팔면서도 만병통치약을 판대. 이 약 한번 먹어봐 하면서 두통에도 좋고 허리에도 좋고 속병도 다 낫는다 그럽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진짜 약을 우리가 파는 구약과 신약을 전하면서 오히려 우리는 믿음 없이 확신 없이 전할 때가 있다는 거죠. 예수 믿으면 좋고 안 믿으면 할 수 없고 이렇게 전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의 진리를 전하면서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담대함은요, 행동에 있어서의 담대함이죠. 다윗과 골리앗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이라는 블레셋 장수의 외모를 보고는 절망하게 되죠. 아이고, 우리는 상대할 수 없다라고 포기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블레셋 군대의 사기는 올라가게 되었고 이스라엘 군대의 사기는 떨어지게 되었죠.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이 떠드는 그 이야기에 참지 못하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사무엘상 17장 26절에 보면 밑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왜 참지 못하였습니까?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조롱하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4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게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이렇게 외친 다윗은 골리앗을 담대히 상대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를 쓰러뜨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행동의 담대함을 보여주게 되어 있다는 거죠. 선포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보다 하나님이 강하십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이 불안하시고 어떤 염려가 우리의 길을 막고 있으신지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는 날마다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사순절은 그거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이제 당당히 담대히 세상 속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나중에 이제 수요예배 시간에도 잠깐 언급하겠지만 지금 다윗과 맞서는 골리앗의 그 모습 가운데 골리앗이 지니고 있는 무기가 어떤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 45절 다시 보시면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냐면 칼이 있고 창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단창이 있죠. 생각해 보면 뭐 칼이나 창은 뭐 들고 있으니까 다윗 입장에서 골리앗이 지금 칼과 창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단창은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가슴속 깊이 숨겨뒀거나 등 뒤에 숨겨두고 있는 비밀 무기죠. 다윗은 그런데 골리앗이 단창도 가지고 있음을 알았다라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 골리앗에 대해서 철저히 바라보았고 판단하였고 대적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가장 기본은 믿음이 맞습니다. 믿음으로 행할 때 당연히 담대할 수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절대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은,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세상의 상황, 그들의 모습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현실이 이렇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게 중요하죠. 다윗은 골리앗이 만만치 않은 상대임을 알았습니다. 그는 단창을 숨겨놓았던 것을 알았죠. 그러기에 다윗은 골리앗을 상대하면서 그냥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나아갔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가 대적하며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시시탐탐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노려보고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만만하게 나아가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그런데 그 담대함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누릴 수 있는 담대함이다라는 거죠. 사순절을 보내며 나의 인생에서 끝까지 믿고 붙들고 의지해야 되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의 기간에는요, 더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 힘쓰셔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부르짖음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말씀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주님과 만나기 위해 주님 십자가 앞으로 나와서 엎드리며 간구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가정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결론 내리겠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갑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자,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는데요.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다, 끝! 이거 아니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이제 구원받은 성도로 삶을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늘 사단의 유혹과 위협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림 하나 보겠는데요. 요하네스 버미어의 믿음의 풍자라는 그림입니다. 한 여인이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인의 시선은 비스듬히 천정을 바라보는데 천정에는 유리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 유리 항아리 안에는 돈이 담겨져 있죠. 원래 이 여인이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앞에 놓인 테이블 위에 있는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시선은 비스듬히 하늘에 달린 항아리를 보면서 돈, 물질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더 안타까운 것은요, 이 여인의 뒤 배경 그림이 어떤 그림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그림이라는 거죠. 이 그림의 의미는 이겁니다. 이 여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녀가 바라보고 가야 할 인생의 포커스 초점이 아니라 단지 인생의 배경 그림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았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자신의 장신구로 여기게 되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혹시 우리의 모습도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은 하는데 혹시 예수님의 십자가가 여러분의 인생의 배경으로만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으시냐는 거예요. 두 번째 사진 보시면요, 확대한 모습인데 이 여인의 오른발 밑에 뭐가 놓여있냐면 지구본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이지 않지만 그 지구본 밑에는 뱀이 깔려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인간이 타락할 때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표현하면 불순종의 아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일 때의 모습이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비추어보기 원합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도 단지 예수님의 십자가는 뒷배경으로만 여기며 살아가지 않으십니까? 세상의 노예가 되어서 말씀이 아닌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욕심과 시기와 이런 것들만 바라보며 나아가지 않으시냐는 거예요. 이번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고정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내 인생의 배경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중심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것이 사순절을 보내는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이번 한 주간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더 깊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답게 세상 속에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성도임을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답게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삶 속으로 우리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증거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가운데는 여전히 인생의 아픔과 때로는 답답함과 풀리지 않는 숙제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강하신 팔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